네, 오늘 5월 30일 두 번째 답사지에 왔는데요. 여기는 청일면 소재지에서 약 10km, 자동차로 20분 정도 도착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는 좀 어떻게 보면 좀 독립되어 있고 좀 산 속에 있는 집이 한 서너 가구 있는, 네, 조금 한적하고, 네, 공기 좋고 계곡이 이렇게 물이 콸콸 흐르는 곳에 있습니다. 네, 주택을 지금 보러 왔는데 그 주택 옆에, 네, 이렇게 계곡이 있어서 일단은 지금 이제 이 가뭄에 이 계곡을 좀 보여드리고, 네, 여름에는 여기 좀 시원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가 해발이 좀 높아서 한 500 이상입니다, 해발이. 그래서 좀 지금 좀 시원한 느낌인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인데. 네. 그래서 여기 집 옆에 이렇게 계곡이 있습니다. 네. 네, 여기서 이제 집으로 한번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한 2, 3년 전에 청일면 소재지까지 여기 주민들이 잘 왕래하도록, 네, 이렇게 포장을, 네, 횡성군에서 이렇게 해줬습니다. 네, 그래서 도로가 잘 돼 있고, 여기는 축사 뭐 이런 오염시설은 전혀 없습니다. 여기 뭐 반경 한 10km 안쪽에는 전혀 없어서 아주 청정지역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집이 한 채 있고, 여기 한 채, 그 다음에 요 밑에 한 채 있는데, 네, 여기가 지금 보여드릴, 네, 주택인데요. 요 주택은 건평이 37평입니다. 네, 여기는 청일면 봉명리, 네, 봉명리라고 하는 곳인데요. 대지가 215평 두 필지에서, 그리고 전 두 필지가 332평, 네, 그렇게 해서 전체 547평입니다. 네, 전체 토지는 4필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주택은 2002년도 사용 승인받은 조립식 주택입니다.
집이 넓고, 네, 어떻게 보면은 2002년도에 지었기 때문에 조금 오래된 집이기도 한데 집이 아주 깨끗합니다. 지금도. 네, 외관도 그렇고 안에 내부도 제가 이제 방금 한번 돌아봤는데, 네, 깨끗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집 뒤에 쪽인데, 네, 여기 뒤에는 요 뒤에 요 길로 해서 저 안쪽에, 네, 집이 한 채가 있어서 거기 다니는 도로입니다. 네, 여기는 이제 그 동생분 집이라고 하는데, 네, 지금 오질 않아서, 네, 풀도 이렇게 무성하게, 네, 많이 올라왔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요 뒤쪽으로 한번 가서, 네, 경계 부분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 뒤에 요 도로는 요 뒤 이 집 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여기 집 있는, 네, 여기. 네, 경계는, 네, 여기까지네요. 네, 여기 나무 심어 놓은 배나무하고 뭐 이런, 네, 나무를 심어서 경계를 딱 구분 지어 놨네요. 네, 여기 이렇게. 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거는 뒤쪽 경계 부분이고, <clears throat> 여기는 지하수로, 네, 물 먹습니다. 네, 그래서 지하수 시설이 잘 돼 있고요. 집이 33평, 창고가 4평 해가지고 37평이고, 지하수, 네, 여기에다가 지하수를 파서, 네, 주차는 한 4대 정도, 네, 한 4대, 5대 가능할 것 같고, 네, 여기가 이제 앞 주택에서 보는 정면입니다. 네, 아주 시원하고, 제가 뭐 풍수를 잘 보는 사람은 아닌데 많이 이제 땅을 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보기에 좀 풍수적으로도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앞에 산이 살짝 내려와 있고 오른쪽 산이 이렇게 병풍같이, 네, 잘 이렇게 막고 있어서 자연재해나 어떤 그런 좀 따뜻한 그런 느낌을 주네요, 토지가. 네.
네, 여기 이제 앞마당, 네, 이렇게 아주 좀 탁 트여 있어 가지고 마음이 시원합니다. 그리고 아래쪽과 뒤에 집, 아랫집과의 어떤 경계가 넓게 돼 있어서 거의 뭐 간섭을 받지 않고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지금 여기 와 보니까. 네, 그렇게 돼 있고, 여기 장독대. 여기는 물탱크라고 하는데요. 네, 이렇게 겨울 대비해서 지하로 이렇게 잘 해서, 네, 안전하고, 네, 얼지 않게 잘 해놨습니다. 이렇게. 네, 여기는 네, 밖에서 뭘 좀 씻고 하는 곳이고, 여기는 이제 뭘 삶아 먹는 곳이고, 네, 여긴 그리고 정화조는 이쪽에 묻혀 있고, 여기는 텃밭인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네, 텃밭인 것 같고, 살구나무, 자두나무 뭐 이런 게 많이 보이고, 네, 여기 작은 하우스도 있네요. 네, 여기도 뭐 잘 사용하면 뭐 여름 한철은 여기 와서 다 뭘 심어서 다 조달될 것 같고, 지금 여기 보이는 건 이건 그 땅 드릅 같기도 하네요. 네, 드릅나무. 아, 저거는 뭐 자두, 살구 이런 네, 나무가 있고, 아, 여기에 이거 관리를 안 해서 지금 풀이 좀 많이 올라와 있네요. 네. 풀만 깎고, 네, 이렇게 잘 다듬어 놓으면 깨끗할 것 같아요. 네. 네, 여기 또 이제 과일나무가 두 개 심어져 있고, 네, 조용한 네, 그런 곳입니다. 네. 이 하우스도 지금 뭐 비닐은 안 씌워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집이 커다란 집게 아주 네, 지어져 있는데 정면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아이고, 여기 바위가 천연 바위가 네, 있는데 지금 이쪽에서 봐야 되겠네. 네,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네, 정면을 한번. 아, 네, 이 집 정면에서 네, 집을 보고 있습니다.
이 집 가격이 좀 궁금하실 텐데, 사실 이 집이 2억 2천 정도 받으려고 했어요, 이 주인분께서. 그런데 이걸 빨리 팔고 싶어서, 네, 지금 뭘 하나, 여기 도마뱀이 있었는데 이걸 보여드렸어요. 여기 있네요. 도마뱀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네, 숨었네. 네, 여기는 진짜 자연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시간이 5시 20분. 네. 근데 정말 조용하고 맑은 공기가 진짜 엄청 기분을 좀 상쾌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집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신발장, 이렇게 신발장이 이제 돼 있고, 이렇게 거실로 들어왔는데, 야, 거실이 상당히 넓네요. 네, 이거 거의 뭐 여기, 야, 한 거실 면적이 제가 보기에 한 18평 정도. 네, 야, 거실이 상당히 커 보이고, 네, 여기서 이제 안방을 일단, 아니, 거실을 한번 좀 더 비춰드리고, 네, 여기, 네, 이쪽에 식탁, 주방, 네, 이쪽으로 하는 이제 다용도실과 창고로 가는, 네, 이쪽 통로, 네, 이렇게 돼 있고, 기름 보일러가 돼 있고, 네, 여기가 안방인데, 네, 여기, 여기 옷, 이불장, 붙박이, 그 다음에 여기 안방, 네, 안방이고, 이거는 여기 이제 바닥에 까는 건데 이렇게 세워놨네요. 네. 그리고 여기는 안방에 붙어 있는 욕실. 네, 아, 집이 좀 오래됐는데도 네, 뭐 깨끗합니다. 거의 지금 도배도 뭐 거의 안 해도 될 것 같고, 네. 대부분 네, 집이 좀 손볼 곳은 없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뭐 사람마다 좀 틀리니까, 네. 큰 방을 보셨고, 네, 여기가 작은 방. 네, 여기 작은 방. 해서 방이 두 개입니다. 그리고 공용 화장실도 여기 네, 옥으로 이렇게 잘 해놨습니다. 네, 여기 재밌는 게 있습니다. 네, 흔들 의자 규칙, 영어말 쓰지 않기, 마이크 들고 타지 않기, 네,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네, 애기들도 와서 여기 좀 네, 놀고 간 것 같아요. 아, 흔들는 의자가 이거네요, 이거. 네, 여기 있네. 아, 애기들하고 여기 와서 놀면 공기 좋은 데서 네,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낼 것 같은데, 네, 여기 이제 창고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중간 이제 그 세탁실, 그리고 이제 이런 뭐 각종 뭐 세제 같은 거 이렇게 보관하는 곳. 그리고 여기는 보일러실 겸 또 창고네요. 네, 기름 보일러로 돼 있고, 여기에 이제 각종 이제 집에 네, 방방이 이렇게 밸브가 잘 돼 있는데 지금 녹슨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네, 이렇게 잘 돼 있어요. 아, 이렇게 문을 조금 열어놔서 네, 통풍이 잘 되고 해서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창고인데 이게 4평 정도 되는 창고. 네, 여기가 이렇게 뭐 각종 공구, 네, 그리고 이제 뭐 농기구, 네, 이런 게 여기에 다 있네요. 네. 이제 창고에서 이제 저 문을 열면 바깥으로 나가는 문이고, 네. 이상 내부는 네, 여기까지입니다. 창고 하나, 보일러실 하나, 세탁실 하나, 그리고 거실, 큰 거실 하나, 큰 방, 작은 방, 네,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집이 좀 오래됐다고 해도 네, 제가 이렇게 지금 돌아봤는데 참 깨끗합니다, 상당히. 네, 네, 이렇게 다 돌아봤고, 네, 사람마다 보는 눈이 조금씩 틀리고 또 원하는 게 틀리긴 한데 대부분이 이제 뭐 주변 환경이나 터나 이런 거는 좀 비슷하게 아마 생각을 할 겁니다. 근데 저도 이제 좀 사람인지라 좀 좋고 그러면은 조금 이제 볼륨도 좀 높아지고, 네, 기분도 좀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서 있는데, 네, 저희 집이라면 여기 좀 자주 올 것 같아요. 네, 시원한 느낌, 그게 정말 마음에 좀 청량감을 주는 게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소나무, 그리고 이제 앞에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다 산이 쫙 보여서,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여기 토지 면적이 547평, 건물 면적이 37평. 네, 이거 매매 금액이 1억 6천, 네, 1억 6천에 지금 매매하려고 나온 건데, 네, 금액이 지금 좀 급매물로, 네, 내놓다 보니까, 네, 이걸 구입하시고 싶으신 분은 저한테 이제 전화를 주시고, 네, 여기에 방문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지금 거주하지 않고, 네, 주인분이 저 외지에 나가 계셔가지고, 네, 방문하실 분들은 저한테 반드시 전화를 주시고, 네, 여기 답사 오시면 제가 같이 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